자, 홈월드 카페 친선 경기입니다. 자, 친선 경기로 자, 두 분, 자, 3시에 랑스님, 그리고 9시에 소바님입니다. 관전용 맵도 랜덤 매치를 하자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굳이 그러니까 꼭 맞은편에 보고만 있지 않으면 안 와도 되면은 뭐 굳이 중요한 건 아니겠지. 어차피 다 랜덤이잖아요. 자원을 먹는 것도 랜덤일 거고. 자, 일단은 소바님, 자, 타이탄인데 리소스 콜렉터가 놀아요. 시작부터 놉니다. 리서치 ship은 뽑았고, 자, 늦게 움직이는 모습. 아, 그런 관전 맵이요? 만들게 되면 그렇게 되겠죠. 자, 베이거입니다. 베이거, 랑스님 베이거. 아직 아무것도 없고 스카웃 하나 있네요. 스카웃 probe 하고 있고. 자, 랑스님은 거의 맨날 이렇게 똑같아. 더블 멀티. 자, 베이거 더블 멀티. 베이거 더블 멀티 쓰시고 베이거 미사일 corvette 쓰시는 분이거든요. 여태까지 그래갖고 앞에로도 계속, 자, 베이거 더블 멀티 더블 corvette. 자, 소바님 같은 경우는 거의 맨날 달라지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자, 리드로 하고 있죠. 확실히 맵이 작으니까 보기가 좋아. 그래도 이 맵이 근데 진짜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참 진짜 캐리어 같이 생겼다 이건. 앞이 이렇게 훤하게 열려서. 자, 베이거, 아, 베이가는 현재 아무것도 안 달리는 거 봐서는 여기 소파 캐피탈 그 지어지지 않을까. 아니, 어디는 research ship. Research ship. 자, 리서치 모듈이 들어갔고요. 타이단은 현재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자, 현재 베이가, 자, 베이거는 현재 리서치 모듈이 달려있는데, 제가 봤을 땐 또 똑같이 corvette 들어가실 것 같거든요. 거의 맨날 그랬고, 앞에로도 계속 그러시듯이.
아, 좋아요. 이제 스카웃이 방금 죽은 것 같은데가 아니라 한 대가 터졌구나. 자, 근데 베이거는 아직 corvette facility가 안 지어진 모습입니다. 그에 비해 타이탄도 아직 뭐 병력 생산돼 있는 거 없고요. 일단 미드를 딴 모습이죠. 미드를 땄는데 이제 스카웃이 있기 때문에 둘 다 시안 보고 있고, 베이거는 아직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베이거는 아직 일꾼을 뽑는 것 같진 않거든요. 일꾼 수가 추가되는 것 같진 않은데, 아직 모바일이 아니네? 아, 맞구나. Mobile refinery 나왔고, 자, 베이거는 아직 그냥 자원 생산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자, 이 와중에 타이탄이 어떻게 나올까? 타이탄은 현재 시야를 밝히고 있나요? 거의 그 mothership 살짝 보일랑말랑 그 정도거든요. 아, mobile refinery가 나와서 멀티가 네 번째로, triple 멀티 가실 것 같, triple 멀티 가겠다 이런 것 같습니다. 자, 베이거 이제 triple 멀티 생각 중에 있고, 저는 resource collector 뽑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뽑은 거죠. 이거 하나. 자, 베이거 corvette facility 역시 지어졌네요. 역시 갓배. 자, 베이거 갓배 쓰실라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에 비해 아직 그 타이탄은 병력에 관련된 게 아직 없어요. 아, 좋습니다. 멀티 3개 가져가는 베이거. 아, 총 4개의 그 자원 소집소가 있고, 엄청 여유롭겠죠. 이렇게 되면 엄청 경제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아, 내가 게임도 안 하고 있는데 자꾸 맨날 어디서 probe 감지했다 또. 말도 안 돼. 난 다 보인단 말이야. 자, 일단 베이거는 이제 mothership에 fighter랑 corvette facility가 지어졌네요. 타이탄은 지금 뭐 하고 있을까? 타이탄 설마 지금 frigate 라인 찍거나 defender 들어가도 타이탄이 ACS frigate이 은근 corvette 잘 잡거든요. 근데 아직 좀 늦지 않나. 자, 미사일 corvette. 자, 베이거의 메인 corvette입니다. 베이거의 1tier corvette이죠. 자, 베이거는 4개의 corvette이 편대를 이루고 있고, 자, 베이거 corvette은 미친듯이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아직 업그레이드가 하나도 안 됐네요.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 된 베이거의 corvette 두 편대 자, 총생산됐습니다. 듀엘이 아직 타이탄 아무 병력이 없어요. 아, frigate 라인을 찍었거든요. 아, corvette 대 frigate. 근데 SS 캐논이 은근 corvette을 잘 잡긴 한데 그래도 거의 결정타를 못 날려요. 그러니까 거의 잘 잡긴 한데 은근 결정타를 못 날리더라고. 자, 이러면 gravity generator를 섞어야 되지 않을까. 일단 frigate에서 선택한 타이탄입니다. Frigate 때, 베이거는 이제 캐리어를 증원하기 위해서, capital ship. 이거 뭐죠? Research ship. 클릭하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 이거. 이거 남의 유닛도 이렇게 부대 지정해서 움직일 수 있게 해주면 좋을 텐데. 중계하기가 너무 귀찮습니다, 이거 막. 보는 사람도 어지러울 거 아니야, 이렇게 막 돌리면은. 일단 resource collector로 이제 멀티, 타이탄도 현재 이제 더블 멀티예요. 타이탄, 예, 홈월드 one side 같은 경우는 이제 resource collector 성능이 좋기 때문에 더블 멀티만 가도 거의 자원이 샘솟는, 마르지 않는 샘솟는. 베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corvette 굴리고 있거든요. Corvette을 굴려서 아마 또 저번처럼 이제 거의 기습전을 목표로 하지 않을까. 은근 잘 잡긴 한데 결정타를 못 날린다는 게 정말 아쉬워요, 이게. 진짜 잘 잡아요. 막 하나씩 잡잖아. 이게 명중률이 되게 흰진탄을 쓰긴 하는데 한 대 맞으면 corvette이 죽기 때문에 진짜 은근 잘 잡습니다. 이 frigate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이거 anti capital ship frigate이라고 이름 지어졌는데 corvette도 거의 그냥 잘 때려잡는. 하지만 corvette이 그래도 유리하네요. 그래도 corvette이 아직 유리한 모습. 어쩔 수 없는 거 몇 개 찝어 잡아야겠죠. Frigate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서 corvette은 지금 속도가 full up이네요. 속도가 업그레이드 되면 될수록 frigate이 불리합니다. 스카웃을 뽑고 있어요. 네, 타이탄 mothership은 mid로 같이 나와서 생산 라인을 더욱더 확고히 빠른 보급 목표 잡고 있고, 베이거는 현재 파이터가 나오네요. 파이터가 bomber. 그렇습니다. Frigate을 잡기 위해서 bomber만 한 게 없죠.
자, 이거를 모르고 있으면은 자, 많이 힘들어지죠. 좀 미사일 corvette선에서도 충분히 정리가 될 법한 양상이 보이거든요. Assault frigate이 나와줘야 되지 않나. Multicannon corvette이 나와주던가 assault frigate이 나와주지 않으면 힘듭니다. 자, multicannon corvette 아니면 assault frigate 나와줘야 되고요. Bomber가 올 필요도 없이 충분히 미사일 corvette선에 정리가 되네요, 여기. 피통 업그레이드 되니까 총알 한 대 맞고 안 죽어서 결정력이 더 후져진 타이탄의 캐리어란다. Frigate입니다. 결정력이 더 후져졌어요. 쓰레기가 됐습니다. 거기다 타이탄 현재 frigate 업그레이드도 안 돼 있어서 금방금방 죽습니다. ACS cannon frigate은 좋은 선택은 아니에요. 현재 상황에서는 빨리 태세 전환을 해야 됩니다. 스카웃이 됐든 defender가 됐든 뭐가 됐든 나와야 돼요. 이거는 frigate이 나오면 좀 아직 좀 무리수가 있지 않나. Multicannon corvette이나 나와줘야 되지 않나. Heavy corvette. 캐리어가 추가됩니다. 베이건은 다 타이탄은 캐리어가 추가됩니다. 더블 캐리어. 경제력만 내면 더 좋죠. 일단은 그래도 미사일 corvette 자체는 시간을 끄는 용도지 거의 상대가 안 되기 때문에 bomber가 나오는 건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Bomber가 나오는 건 매우 좋은 선택이었어요. 자, 베이건은 bomber가 나온다는 선택 매우 좋은 선택이었고, 캐리어가 추가된 이상 resource collector를 잡아서 경제를 부셔놔야 되죠. 하지만 resource collector가 튼튼합니다. 단단해요. 밑단단. 이제 핵튼튼. 안 죽어요. 자, 그 와중에 frigate은 추가됩니다. Frigate은 계속 추가가 되고 있고, 여기서 이제 multicannon corvette이 좀 섞이면은 상황이 많이 호전되지 않을까. 타이탄이 많이 유리해지지 않을까. 일단 light corvette. Corvette 업그레이드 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light corvette은 턱도 없습니다. 좋아요. Light corvette 멋있어요. 예, bomber 잡는 데는 좋죠. Bomber 잡는 데는 이것만 한 게 없죠. White corvette. 일단은 타이탄 이제 frigate이 현재 한 대가 있네요. 한 대 남았네. Corvette으로 생산 라인 바꾸긴 했는데, frigate 생산 라인 부수 있거든요. 이거는 실수입니다. 얘네는 frigate 생산 라인 부수면 안 돼요. 부서졌어요. 클릭하면 다시 지어집니다. 클릭하면 다시 지어지는 부분이고, 일단은 현재 타이탄은 전환을 좀 빨리 해야 돼요. Corvette으로 multi-con corvette이 나와줘야 되지 않나. 하지만 light corvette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생산이 근데 되게 더디고 있어요. 하나씩 나오고 있는데 너무 늦습니다. 이렇게 되면. Frigate facility 열심히 깨주시고 있는데 클릭하면 만들어진다는 거. 이거는 그냥 거의 생산을 딱 중단시키는 용도기보다는 잠깐 끊는 용도이기 때문에 이거는 부수는데 그냥 희생이 더 크거든요. 아직 랑스님이 그것을 잘 모르지 않나. 아직 랑스님이 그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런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베이거도 경제적 타격이 없기 때문에 지속적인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생산이 되고 있어서 병력 충원에는 문제가 없죠. 병력 물량수에서 일단 압도를 했기 때문에 multi-con corvette. 자, corvette 암살자 multi-con corvette이 나왔어요. 파이터 암살자죠. corvette 파이터 암살자인데 물량 차이가 너무 심합니다. 도킹해야 돼요. 자, 도킹해놓고 한 번에 나와야 됩니다. 하나씩 나오면 각계 격파예요. 캐리어가 딸피가 돼서 하나 익을 각오하고 뽑아야 됩니다. 이거 어차피 오래 버티거든요. 하나씩 나오면 의미 없어요. 상대방 미사일 corvette도 멀티 corvette, 안티 corvette입니다. 이거 그랬기 때문에 도킹하고 싸워야 돼요. Assault craft. 좋습니다. Assault craft. 현재 상황에서 좋은 판단이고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corvette을 업그레이드를 조금 먼저 시켜놓는 게 낫지 않나. 일단 corvette이란다. Resource collector들이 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corvette이 너무 많기 때문에 frigate 한 대에 corvette 한 편대 이렇게 나와서는 막을 수가 없어요. 현재 상황은 매우, 매우 안 좋습니다. 현재 타이다 현재 상황은 거의 매우 그냥 거의 시궁창 상태고 한 편대씩 나오는데 이게 좋은 선택이 아니라는 거. 전혀 좋은 선택이 아니라는 거. Multi-con corvette 엄청 세거든요. Multi-con corvette이나 heavy corvette은 corvette 상대로는 거의 불리하죠. 근데 이렇게 물량 차이가 나서 이렇게 직판당하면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아무리 상성이라도 물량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답이 없죠. Gravity generator. 이 상황에서 gravity generator는 좋은 선택이긴 한데 얼마나 유치할 수 있겠습니까? 20초 멍청이 되거든요. 20초 작동해야 돼요. 작동을 하기 시작하면은 일단 corvette을 잠시 멍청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작동을 안 시킵니까? 베이거 10야드 떴습니다. 베이거 10야드와 캐리어가 이미 증원돼 있고 10야드가 떴는디 너무 늦은 게 아닌가 하는데 타이탄도 destroyer가 나옵니다. 타이탄 destroyer를 나오긴 했는데 좋은 선택인가?
콜벳 중력장 쳐맞고 나서 마탱이 가죠. <laughs> 콜벳 마탱이 갔습니다. 우려하던 일이 현실로 일어나지 않았나. 콜벳 중력장 한번 맞으면 느려지거든요. <laughs> 왠지 몰라. 터지니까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네요. 자, 근데 일단 베이건은 캐리어가 두 개고 10야드가 떴어요. 10야드에서는 콜벳부터 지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generator를 3개에서 뽑아가지고 1분을 맞춰놔야 돼요. 이거 1분 맞춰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면 결국 또 각계격파 당하는 거예요. 자꾸 타이밍을 로스하는 소바님. 현재 멀티는 두 개가 아직 정상 돌아가고 있는 데 있어서 미드도 아직 resource collector 하나밖에 안 잡혔기 때문에 상태가 그렇게 최악까지는 아닌데, destroyer가 나와줬는데 generator를 좀 더 유동적으로 사용하면 나쁘지 않을까 했는데, capitalship facility가 지어진 거 봐서는 최소 destroyer 아니면은 캐리어인데 제가 봤을 땐 캐리어입니다. 캐리어란다. battle cruiser죠. 자, 베이건은 battle cruiser를 준비하고 있어요. generator가 한 번에 3대가 나와야 돼요. 캐리어랑 mothership 써가지고 3대 나와서 한 대씩 돌리면 이거 한 번에 다 멍청이 만들 수 있거든요. 그 타이밍을 동시에 맞춰야 됩니다. 근데 지금 자원이 없는 것 같거든요. 자, 타이탄은 현재 거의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였습니다. 일단 mid 자원 생산하는 것들이 거의 다 많이 마탱이 간 상태고, 베이거 같은 경우는 현재 경제력에 타격이 없기 때문에 destroyer가 나와도 충분하고 battle cruiser가 나올 수도 있는데 battle cruiser가 나오면은 끝장이거든요. 일단은 gravity generator가 또 생성이 됐습니다. Gravity generator가 또 생성이 됐고 돌려야 돼요. 캐리어가 갈립니다. 은이 캐리어 갈렸습니다. Gravity generator 생성됐는데 안 돌리죠? Gravity generator 나오자마자 사망. 이거 안 돌리면 안 되거든요. 빨리 돌려야 되는데 이거 판단력이 너무 느린 게 아닌가. Gravity generator 써보지도 못하고 다 터졌습니다. 타이탄이 졌어요. 이거는 더 이상 타이탄 역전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늦었어요. 캐리어가 깨진 게 너무 큽니다. 상대방 10야드에 2캐리어에 mothership 4개의 생산소가 있기 때문에 같은 생산력이라면은 홈2가 유리하죠. 생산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홈2가 유리합니다. 거의 다 battle cruiser가 나온다면은 지금 뭐 말 다 했죠. 여기는 뭐 지금 분신이 나오고 있으면 또 모르겠는데 그럴 여유는 없을 거거든요. 타이탄이 그럴 여유가 있을까? 제가 봤을 때는 없다. 지금 존재할 수가 없다. 우리에겐 그런 게 있을 수가 없어. 그리고 캐리어, 두 번째 캐리어도 터집니다.
아, 우리는 그런 게 있을 수가 없어. 아, 베이거가 열심히 삐까 패고 있는데 캐리어가 갑니다. 캐리어가 또 터졌어요. 아, 그래픽 generator mothership에서 나오고 있는데 타이밍을 너무 잘못 잡았어요. 이게 정말 3개가 나와서 20초씩 계속 돌려줬어야 되는데 그걸 생각을 못한 게 패인이지 않나. Destroyer 하나 남았는데 뭘 할 수 있습니까? 이게 20초 동안 돌리는 시간보다도 20초 돌리는 시간보다도 생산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20초 뒤면은 그 다 말짱 도루묵 의미가 없어지죠. 아, 타이단은 거의 그냥 멸망하지 않았나. 지금 저 resource collector 따로 가면은 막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20초가 지났기 때문에 또 generator는 의미가 없어졌어요. 자, 이제 resource collector 때리면은 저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타이단은 방법이 없고 끝나서요. 방법이 없어요. 자, 우선 mothership도 지킬 수 있는 <laughs> 방법이 없어요. 지금 이대로만 가도 이기는데 shipyard에서 battlecruiser가 뜬다면 상황은 더욱더 악화됩니다. 상황은 더욱 악화돼요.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것도 큰 의미는 없지만 battlecruiser가 나오면 더 의미가 없어져요. 남은 병력이라고 destroyer 하나가 전부거든요. 아, 지금 resource collector 잡힙니다. 멀티 따이고 있고요. Corvette 다수가 버그에 걸려서 마탱이가 간 것 같은데도 거의 승산이 없지 않나. 자, battlecruiser가 슬슬 뜰 때가 된 것 같은데 fire control tower가 달려져 있는 shipyard입니다. 그냥 타이단은 뭐 따로 병력에 뭐 관련된 뭐 생산되는 게 없거든요, 지금 현재. 자, 어떻게 될지. 아, 미사일 destroyer가 나왔는데, 아, 이게 근데 사실 멀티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본진도 마찬가지고 지킬 방법이 없어요. 이거 앞만 봐도. 뭐죠 이거는? 이거는 뭐 퍼레이드 수준. 거의 무슨 고개 비행인데 속도가 왜 이렇게 느리지?
Gravity generator 뭐 후유증 같은 게 있나 봅니다. 이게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속도가 거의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데? 거의 한 3분의 1로 떨어지네. 회복이 안 되네. 어떤 건 390인데 어떤 건 150 몇이야. 아, 배틀크루저. 아, 우람하고 거대하고 아름답고, 아, 간지나고, 아, 빨풍이 떴습니다. 아, 배틀크루저 떴네요. 베이거 배틀크루저가 떴고요. 타이탄은 디스트로이어가 3대 있습니다. 타이탄 디스트로이어가 3대가 있는데 노업이에요. 아, 셀비징 코르벳. 셀비징 코르벳은 뭐 미사일 코르벳한테 다 녹는데 의미가 있나? 아, 빨간 땅콩. 사정거리가 왜 이렇게 길죠? 사정거리가 왜 이렇게 깁니까? 아, 쉽냐. 탈락. 자, GG선언 나왔습니다. 끝났어요. 자, 베이거의 배틀크루저가 떴네요.